안녕하세요. 오늘은 ChatGPT를 활용해서 내 사진을 완전히 다른 이미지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 포토샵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고요. 먼저 음, ChatGPT 로그인 하시고요. 어, ChatGPT에서 어, 이미지 만들기 클릭하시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사진이 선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파일 업로드 하시고요. 인물 중심의 사진이면 더욱 좋습니다. 어, 문구는 강아지를 안고 있는 이미지로 만들어줘, 이렇게 해서 말해도 되지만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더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좀 더 디테일하게 하게 되면은 어, 따뜻한 분위기 사진으로 더 만들 수 있고요. 구체적일수록 결과가 좋아집니다. 이미지 지금 생성 중이고요. 한번 볼게요. 어, 제 사진을 넣었거든요. 어, 여기에 어, 보시면 어, 푸들을 어, 안고 있는 강아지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음, 거의 다 생성이 됐고요. 내 얼굴 어, 원본을 유지하면서 상황만 바꾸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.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합성해 주니까요. 매우 유, 유용하겠죠. 이번에는 고양이를 안고 있는 이미지를 어, 만들어줘. 한번 제가 요청을 했고요. 이에 따라서 또 이미지 생성을 또 자체적으로 하죠. 어, 강아지를 고양이로, 또는 정장을 캐주얼 복장으로, 또는 실내를 야외 배경으로, 또는 강의하는 모습으로. 그래서 제품을 어, 들고 있는 홍보 이미지도 만들 수가 있어요. 즉 어, 촬영하지 않아도 마케팅용 사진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지금처럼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이 어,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